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47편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가 너무 냉랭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메말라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기도와 찬양은 형식적이고 중언부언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시편 47편을 같이 고백하면서, 시편은 노래잖아요. 차가웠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시편 기자가 다음 두 가지를 찬양하죠. 첫 번째는 지존하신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편 47편은 인도자를 따라 함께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있죠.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렇게 선포하고 찬양하는 거죠. 본문 2절, 6절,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큰 왕이시며 우리의 왕이시며 온 땅의 왕이시라는 것을 선포하고 찬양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이 왕 되신 것을 찬양하는 것이 당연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왕 되심이 당연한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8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요구합니까? 모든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울 수 있는 권리를 줘라. 이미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었지만 다른 나라들처럼 눈에 보이는 세상 왕이 자신들을 다려주기를 소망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한탄하셨지만 백성들의 간절한 요청에 하나님은 그 청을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예상한 대로 어떻게 됐죠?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백성들을 기만하고 많은 죄악을 저지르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왕이 누구입니까? 한 주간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 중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신앙의 선배들을 보면 그들의 입술에는 주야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가득했고, 또한 우리 어머니 세대만 봐도 건들기만 해도 주여 아버지가 나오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왕이 아니라 지존하신 왕이신 하나님, 온 땅의 큰 왕이신 하나님을 찾고 함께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존하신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심을 찬양합니다. 본문 8절입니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지존하신 왕이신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다스린다고 찬양하죠. 어떤 구약학자들은 시편 47편이 고대 근동의 신년 축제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모든 백성들이 찬송을 부르고 있는 동안에 왕이 보좌 위에 새롭게 올라가 있죠. 그러나 찬송의 대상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왕이 다스리지만 그 왕을 다스리시고 지존하신 왕이시고 온 땅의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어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의 백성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믿음의 조상하면 첫 번째로 나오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온전해서 완벽해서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중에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는 자신의 목숨을 연명하기 위해서 아내를 두 번이나 누이라고 속이기도 했고, 기근으로 인해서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약속의 땅을 그냥 떠났던 자이기도 했습니다. 철저히 계산적이고 자기 유익적인 사람인 거예요. 인간은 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믿음의 조상을 삼아 주셨고 변화시켜 주셨고 세워 주셨습니다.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스려 주시고 만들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다스림으로 믿음 안에 섰던 자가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47편의 찬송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오셔서 이 세상을 나를 또 다스려 달라는 간절한 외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외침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직접 오셨고 직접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시편은 150편까지 있지만 오늘로써 시편 전반부 말씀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터인데, 여러분 시편의 말씀, 특별히 다윗의 고난 가운데 있었던 그 찬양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꼭 적용하셔서 힘들 때 큰 힘이 되는 귀하고 복된 말씀 될 줄로 간절히 믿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왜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되시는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간절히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를 다스려달라는 간절한 외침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이 땅에 직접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느끼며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시편 말씀 우리가 또 같이 나눴는데 이 말씀 우리 삶의 깊은 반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들 때 큰 위로가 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 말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